이번 시간에는 지천태괘입니다. 태. 위에 있는 거는 땅지 곤이고 밑에 있는 건 건입니다. 그래서 곤상건화 지천태입니다. 이걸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천태니까 이게 상구, 이게 초구가 되겠죠. 구이가 되겠습니다. 구삼이 되고 육사가 되고 육오가 되고 이것은 상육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하늘이고 이것은 땅입니다. 그래서 지천태괘. 태괘라는 것은 의미가 벌써 크다 뭐 이런 좀 좋을 것 같죠. 자, 그런 의미로 보겠습니다. 자, 태는 소왕대래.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오니까 길하고 형하다. 형통하다. 길하고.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오니까 길하고 형통하겠죠, 당연히. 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태는 소왕대래 길형이다. 자, 주자 해석 보겠습니다. 주자는 태괘의 태는 소통함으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괘의 상은 천지가 사기여 음양의 두 기운이 통하는데 그래서 태라고 하였으니 이는 정월입니다. 정월의 괘입니다. 작은 것은 음을 말하고 큰 것은 양을 말하니 곤이 가서 밖에 거하고 건이 와서 안에 거하며 이는 귀매괘로부터 왔으니 육이 가서 사효 자리에 있으며 양이 와서 삼효 자리에 거하였습니다. 점치는 자가 강하고 양의 덕이 있으면 길하고 형통할 것이다. <clears throat> 자, 입춘이 되면 이게 태괘가 1월달입니다. 1월달. 1월달. 이제 여기서 2월달은 뭐가 되겠죠? 2월달은 양이 하나 더 나와서 무망, 내천 무망이 되겠죠. 3월달은 택천쾌가 되겠죠. 4월달은 중천건입니다. 중천건. 5월달은 이제 밑에서부터 음이 하나 생기겠죠. 이렇게.
천풍구입니다. 그 다음에 또 6월달입니다. 천산둔입니다. 그 다음에 1, 2, 3, 4, 5, 6, 7월달은 천지비괘입니다. 이거는 풍지비인가요? 네. 그 다음에 이건 산지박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월, 12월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10월 달은 뭐죠? 10월 달은 이게 전부 음으로 바뀌는 거죠. 곤으로 바뀌겠죠. 이거 요까지 바뀌니까 전부 바뀌겠습니다. 곤괘가 <clears throat> 10월 달에 곤괘입니다. 그럼 다시 여기에서 밑에서부터 양이 생기죠. 양이 생겨서 여기 양이 하나 생기고 이게 11월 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양이 두 개가 생기겠죠. 지택림입니다. 그리고 다시 1월 달이 이렇게 오게 됩니다. 이렇게 음양이 이걸 이렇게 쭉 돌고 있는 거, 그런 거를 상식적으로 그냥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태괘는 양과 음이, 땅과 음이 위에 있고, 건괘는 양과 건이 아래에 있으니 천지 음양의 기운이 서로 사귀어 소통하면 만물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통하고 편한 것입니다. 정월의 괘는 양을 기준으로 하여 판단합니다. 원래 양은 양이 맨 아래 한 개만 있는 복괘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복괘는 11월의 괘고 다음에 양이 두 개인데 림괘입니다. 이거 양이 세 개면 태괘고 바로 정월의 괘입니다. 태괘는 김해괘로부터 왔다는 주자의 말은 궤변설의 설명입니다. 궤변설은 원래 한대 우번이 개발하여 사용하였는데, 궤변설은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 하나는 건곤이 육자괘로 바뀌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12소시괘가 잡괘로 바뀌는 것입니다. 궤변설의 근거는 계사전인데 양이가 사상을 낳는다고 했는데 이는 즉 건과 곤이 사계절을 낳는다는 말입니다. 이 사계절은 진태감리의 사정괘에 해당합니다.
건괘의 2호, 5효, 즉 9위와 9호가 공괘 2호와 5효의 자리에 처하는 것이 바로 건괘 2호, 5효가 건으로 가서 감괘, 진괘 두 개를 형성하고 또 이와 같이 공괘 2호, 5효가 건으로 가서 리괘와 태괘의 두 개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또 공괘 2호, 5효가 건에 갈마들어서 손괘, 리괘, 태괘를 이루는데 이것이 사상은 8개를 낳는 겁니다. 두 번째로 12소식괘가 작괘로 바뀌는 것인데 대장괘의 구사가 오효의 자리에 올라가니 믿음직하다는 것은 구호를 가리킵니다. 리괘의 태양은 빛이 됩니다. 구사가 오효로 가서 중위에서 자기 자리를 얻게 되므로 빛나고 형통하고 바르고 길한 것입니다. 즉 대장괘의 사효와 오효가 자리를 바꾸니 곧 숙괘가 되는데 숙괘는 소식괘인 대장괘로부터 변한 것입니다. 그 3효에서 5효까지 호체는 리괘이므로 그 괘상은 햇빛이 되는데 다른 예를 들면 태괘의 초효와 상효가 서로 바뀌면 곡괘가 됩니다. 또 둔괘의 초효와 시효가 바뀌면 사효가 바뀌면 가인괘가 되는데 여기서 태괘는 기매괘로 왔다는 것은 태괘와 기매괘가 모두 음이 세 개이고 양이 세 개인 괘이며 이를 삼음삼양괘라고 합니다. 주역에서 삼음삼양괘는 모두 18개가 있는데 기매와 태괘는 차이가 세 번째 효와 네 번째 효가 바뀐다는 점입니다. 기재괘에서 오려면 5효와 2효의 궤변이 오면 됩니다. 5번은 이와 같이 건이 곤을 밀치고 달라지는 것을 국리라고 합니다. 건이 곤을 밀치는 것은 진성이라고 하는데 즉 국리진성을 통해서 궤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궤변의 주요 변화는 하나의 양과 하나의 음이 바뀌는 것인데 궤변설이 나온 것은 효사로서 설명하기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학자는 궤변설로서 하나의 괘가 18개의 괘로 변화하여 여러가지 효사를 활용하여 점설을 해석하는데 어찌 보면 이 단지 괘의 효사를 가지고 무익한 장난을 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간혹 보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 궤변설은 나중에 봐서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요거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항 계사에 대한 우리 <clears throat> 정이천 선생 <clears throat> 주석을 보겠습니다. 자, 태는 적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온다고 했는데 적은 것은 음을 이루고 큰 것은 양을 이루니 왕은 밖으로 나감이고 래는 와서 안에 거함이니 양기가 아래로 내려오고 음기가 위로 올라가서 사기여 음양이 화창하면 만물이 생성되니 이는 천지의 통태함입니다. 인륜의 인간의 일로 말하면 군자이고 소는 신하이니 임금이고 소는 신하이니 군주가 정성을 미루어 아랫사람에게 맡기고 신하가 정성을 다하여 군주를 섬겨서 상하의 뜻이 통하면 조정의 큼이고 양은 군자가 되고 음은 소인이 되니 군자가 와서 안에 처하고 소인이 가서 밖에 처하면 군자가 지위를 얻고 소인이 낮은 자리에 있는 것이니 이는 천하가 통태한 것입니다. 태의 도는 길하고 또 형통한데 원길, 원형이라고 말하지 않은 것은 때에는 높고 낮음이 있고 다스림에는 작음과 큼이 있으니 비록 통태하더라도 어찌 한결 같겠는가. 길형이라고 말했으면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 정이천 선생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 방희지 선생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 보겠습니다. 이 태라는 것은 크다는 것의 의미고 또 평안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교화를 베풀미 너무나 위대하여 서로 간의 평안함을 얻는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하늘이 위에 있고 땅의 밑에 있음은 일정한 이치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괘에서는 지금 이를 서로 뒤바꾸어서 태괘를 이루고 있는데 이는 그 기가 그러함을 드러내고 있으니 괘는 시초를 헤아린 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그 수는 아래로부터 누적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에 있는 것은 간다, 왕이 되는 것입니다. 가는 거죠. 소왕 대례. 이미 괘상을 이루어서 상은 위에서 아래로 드리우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것은 음이 됩니다. 거처하는 데서 평안함이 길함이고 행하는 데서 통합함이 형통함입니다. 이 태괘에서는 음양 두 기가 교접하여 통하여 맑고 평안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합니다. 이를 원리로 삼아 만물에게 교화를 베풀면 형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형통하다 그런 뜻이죠. 자, 그러면 초구를 보겠습니다. 초구. 초구는 발모 여의 기휘 정계. 이게 지금 초구는 발모 여의 기휘. 이게 지금 여는 꼭두선이 같은 거고, 뒷불 꼭두선이고, 휘는 뿌리가 이제 뻗어가면서 무더기로 이렇게 나는 겁니다. 그래서 뒷뿌리하고 꼭두선이를 이렇게 완전히 뽑지 못하는, 질겨가지고 뽑지 못하는데 이것을 확 뽑는다는 거죠.
초구는 이 <clears throat> 띠뿔과 꼭두선이와 그 뿌리, 그 잡풀들의 어떤 뿌리를 확 뽑는 것이니 가는 것이 이롭다. 가는 것이 이롭다. 자, 여기 조금 그 설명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열을 띠풀이라고 하고, 휘를 그 뿌리가 막 이렇게, 이게 뿌리를 보면 뭐 이 위에는 풀이 얼마 안 되는데, 위에는 풀이 얼마 안 되는데, 위에는 풀이 얼마 안 되는데 뿌리가 뭐 엄청나게 막 있는 이게 휘거든요. 이게 일반적으로 그 연은 그 띠풀이, 그러니까 이거를 모두 띠풀이니까 이 모를 이거를 뽑는데 같이 뽑는다. 이 휘가 같이 뽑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은 이거와 이거 풀을 뽑아서 이 전체적으로 다 뽑는다면, 뽑는데 감이 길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 여기서는 휘가 동류라고 봐가지고 이 발모 뿌리를 뽑는데 같이 하면 가는 것이 길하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주자하고 정이천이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 이 전체적으로 요거 뿌리를 뽑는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왕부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세 개의 양이 합계에 있어서 서로 연결하여 나가면 띠풀에 엉켜있는 뿌리가 뽑히는 상입니다. 밑에 하기가 양이 세 개가 있으니까 이거 전부 띠풀이다 이거죠. 가는 것이 길합니다. 점치는 자가 양이고 강이면 나아가는 것이 길할 것이다. 곽박이 쓴 독립이라는 책에서는 구독을 액자에서 끊어 읽었으니 빗개서 같다. 이게 지금 휘자에서 끊어 읽었다는 거죠. 여기서 끊어 읽었다는 거죠. 곽박은 여기서 한꺼번에 끊어 읽었다는 거고, 여기서는 이렇게 또 나눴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띠뿌리라는 것은 그 뿌리를 뽑으면 서로 엉켜 있어 같이 끌려 나옵니다. 세 개의 양이 뜻을 같이 하니 모두 밖에 뜻이 있습니다. 초연은 무리의 머리가 되어 자기가 들려나가면 다른 양들도 따라 들려나가게 됨을 엉켜있는 상입니다. 그래서 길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이천 선생 어떻게 하고 있나 보겠습니다. 정이천 선생. 자, 초가 <clears throat> 초구죠. 초구가 양묘로서 아래에 거하였으니 이는 강명한 재질이 있으면서 아랫자리에 있는 자입니다. 때가 비색하면 군자가 물러나 궁하게 처하지만 때가 이미 통태하면 뜻이 위로 나아감이 있는 것입니다. 군자가 나아갈 때는 반드시 여러 비슷한 것을 서로 끌어당겨 마치 띠뿔의 뿌리처럼 하나를 뽑으면 연결되어 일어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으니 연은 뿌리가 서로 연결된 것이므로 상으로 삼은 것입니다. 휘는 동류이지만 현자가 동류들을 데리고 나아가서 뜻을 함께하여 도를 행하니 이 때문에 기다라는 것입니다. 군자가 나아갈 때는 반드시 동료들을 데리고 가니 다만 서로 먼저 하여 함께 선을 행함에 즐거워하는 데 뜻이 있을 뿐만 아니라 실로 서로 의뢰하여 이루는 것이니 그러므로 군자와 소인이 홀로 서서 붕우의 도움을 의뢰하지 않는 자가 있지 않는 것이니 예로부터 군자가 지위를 얻으면 천하의 현자가 조정에 모여서 마음을 함께하고 힘을 합하여 천하의 통태함을 이루고 소인이 지위에 있으면 불초한 자가 함께 나온 뒤에 그 당이 우세하여 천하가 비색해지는 것이니 각각 그 류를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왕부지 선생입니다. 왕부지. 왕부지는 연은 꼭두선이를 의미하고 휘는 뿌리를 뻗어가며 무더기로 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왕부지하고 정이천 선생하고 지금 틀리죠. 정이천 주자는 이 뿌리를 틴뿔 뿌리를 뽑는데 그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 동료들하고 같이 하면 가면 길하다는 건데, 이 왕부지 이거 전체를 그 풀뿌리로 보고 있는 거죠. 띠뿌리와 꼭두선이는 줄기가 모두 튼튼하고 질겨서 완전히 뽑아버리지 못하는 것이니 뿌리가 뻗어가면서 무리를 일으키는데 서로 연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태계는 세 양이 아래에 모여 있는데 이들이 단단히 서리고 있어서 해체가 되지 않으니 초구효는 땅의 위에 아래 위에서도 아래에 자리 잡고 있으니 뿌리의 상입니다.
양의 기운이 막 일어난 것이어서 초구효는 더 잠복해 있고자 하며 아직 육사효에게 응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지만 구이 구삼효 두 양이 바야흐로 일어나면서 초구효를 끌어당겨 함께 상승합니다. 그래서 초구효도 어쩔 수 없이 끝내 물러나 숨어 있지만은 않고 필연적으로 나아가 교접하게 되는데 시대적인 흐름이 가는 것이 마땅하고 또 끌어당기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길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구이를 보겠습니다. 구이. 구이는 포황입니다. 포황, 용, 빙하, 포황. 포황은 이제 포를 이제 잡아들다는 거친 것을 포용해 주면서 용, 빙하, 하는 황하죠. 황하를 맨몸으로 건네는 용맹을 쓰고, 불하유, 불하유, 멀리 있는 것을 버리지 않으면서 붕망, 붕당을 없애면 득상어 중행, 중도를 가는 것에 득할 것이다. 아직 딱 그렇게 그 점사가 없습니다. 점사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친 것을 포용해 준다는 것은 뭔 말이에요? 거친 것을 포용해 준다는 것은, 거치다는 것은 옛날에 멀리 있는 사람들이 거친 사람들이, 오랑캐들이 거친 거 아닙니까? 오랑캐들이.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천태, 유리 지천태죠. 나라를 다스리고 나라가 클 때는 이런 그 황을 포용해주고 용빙하, 그 황하를 맨몸으로 건네는 용맹을 쓰고 불하유, 멀리 있는 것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붕당을 없애요. 붕당을 없애면 득상, 상을 얻을 것이다. 득을 얻을 것이다. 중도를 가는 것에 존상함을 얻을 것이다. 자, 주자 선생 보겠습니다. 주자는, 자, 구이효는 강으로 유의 자리에 있으므로 학계의 가운데 있고 위의 유고효에 응함이 있으니 태계의 주인으로서 중도를 얻은 자입니다. 점치는 자가 거친과 더러움을 표현할 수 있으면서 과단성이 있고 강하게 결단하며 멀리 있는 자를 버리지 않으면서 붕당들과 사사히 친하지 않는다면 중으로서 가는 것은 도에 합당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정이천 선생 보겠습니다. 자, 정이천 선생 좀 깁니다.
자, 구이는 양강으로 중을 얻어 위로 오와 응하고, 오에는 유순함으로 중을 얻어 아래 이와 응하며, 군신이 덕을 함께하니 이는 강중의 재질로 윗사람에게 전적으로 신임을 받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가 비록 신위에 처했지만, 신하의 위치에 처했지만 태를 다스림을 주관하는 자이니 이른바 상하가 사기요 그 뜻이 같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므로 태를 다스리는 도는 구이를 주장하여 말한 것입니다. 포항, 용빙하, 불하유, 붕당 네 가지는 태에 대처하는 도리입니다. 인정은 편안하고 방사하면 정사가 느슨해지고 법도가 폐지되고 해이되어 모든 일에 절도가 없으니 이것을 다스리는 방법은 반드시 거칠고 더러움을 포용해주는 도량이 있으면 그 시행함이 관유하고 또 상밀하여 폐단이 고쳐지고 일이 다스려져서 사람들이 편안할 것이니, 만일 포용해주는 큰 도량이 없어서 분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심원한 생각이 없고 갑자기 소유하는 근심이 있을 것이니 깊은 폐단을 제거하기 전에 가까운 근심이 벌써부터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침을 포용하는 데 달려있는 것이고, 용빙하는 태평 세상에서는 인정이 오랫동안 편안함에 익숙하고 떳떳함을 지킴에 편안하여서 인순 그대로 따르는 특성에 젖어서 변경함을 꺼리니 황하를 맨몸으로 건네는 용맹이 있지 않으면 이러한 때에 큰 일을 하지 못합니다. 빙하는 강함과 과단성을 좋기 깊은 곳을 건너고 험한 것을 뛰어넘을 수 있음을 말합니다. 예로부터 편안히 다스려지는 세상은 반드시 점점 쇠하고 침체함을 이르니 이는 안일에 익숙함으로 말미암아 인순하여 그렇게 하는 것이니 스스로 강단이 있는 군주나 영렬한 <clears throat> 보필이 아니면 뛰쳐나와 분발해서 그 병폐를 개혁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용빙하라고 말한 것이니 혹자는 의심하기를 위에서 말한 포항은 포함해주고 관용해주는 것이요 여기서 말한 용빙하는 분발하여 개혁하는 것이니 상반된 듯하다 하니 이는 사용해주는 도량으로 <clears throat> 관가의 씀을 베푸는 것이 바로 성현의 행위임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불하유는 <clears throat> 크고 안녕한 때, 강령한 때의 인심이 편안함에 익숙하면 구차히 아니랄 뿐이니 어찌 다시 깊이 생각하고 멀리 생각하여 먼 일에까지 미치겠는가. 태를 다스리는 자는 마땅히 여러 일에 두루 미쳐 먼 것이라도 버려서는 안되니 일이 은미한 것과 현재가 미천한 곳이 있음은 모두 먼 것이니 때가 편안하면 진실로 이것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붕당은 이미 편안하여 비님이 편안하면 사람들이 편안함에 익숙하여 정이 방사해져서 절도를 잃게 되니 장차 이것을 묶어 바로 잡으려 할진대 풍요의 살을 끊어버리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붕망이라고 말한 것이다. 예로부터 법을 세우고 이를 제정함에 있어서 인정에 끌려 끝내 행하지 못한 경우가 많았으니 예를 들어 사치를 금하면 근족의 <clears throat> 해롭고 토지 재산을 제한하면 귀한 집에 해로우니 이와 같은 것들이 이미 대공으로 결단하여 기필코 시행하지 못한다면 이는 붕당에게 이끌리는 것이니 태를 다스림에 붕당의 비를 없애지 못한다면 다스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태를 다스리는 도에 이 네 가지가 있으면 구의의 덕에 합하는 것이니 그러므로 중행에 배합한다고 하였으니 중행에 의해 배합할 수 있음을 말한 것이고 상은 배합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상당히 긴데 정이천 선생은 포항하고 용빙하고 불화유하고 북망하는 것이 이 태의 시기의 네 가지 덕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득상을 한다는 뜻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왕부지 선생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 볼까요? 왕부지 선생입니다. 왕부지 선생. 네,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고 왕부지 선생의 <clears throat> 설명은 다음 시간으로 하겠습니다.